음, 저기 지난번에 치아가 많이 아프셔서 우리가 뭐 신나독 치료했었죠. 그 다음에 엠에스지도 굉장히 심하셨었고, 그 다음에 엠에스지 유사독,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파동편모충, 연가시라고 불리우는 파동편모충에 삼십칠 년 이상 그 혈관계가 손상을 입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독, 그 다음에 방사능, 그 다음에 방사능 그 중금속, 이런 독이 어 여기에 전부 손상을 입어서 그걸 우리 치료했었잖아요. 그래서 이분이 작년 이천십삼 년, 아니 이천십이 년 십이월 말까지 그런 독을 거의 해독을 해서 이제 독이 다 빠지고, 그 전에는 사실은 그 연두부도 못 끊으셨었죠. 아파서 국수도 끊지를 못하고 그 물렁물렁한 그 연두부도 끊지를 못하시다가 그 일 차적으로 독을 다 빼고 이제 식사도 하시고 그러다가 얼마 전에 이분의 치아가 그 소실이 됐어요. 현재까지 몇 개, 네 개죠. 네. 위에 치아 두 개가 먼저 소실이 되고, 그 다음에 하나가 또 소실이 되고, 하나가 그 아래의 치아가 소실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이 <clears throat> 그런데 그 치아가 떨어질 때 피가 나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가을날에 낙엽이 바짝 말라서 저절로 툭 떨어지듯이 그렇게 발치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그 치아가 발치된 이유를 봤는데, 뭐 이러저러한 그 솔직히 얘기할게요. <laughs> 담배독에 의해서 혈관이 괴사가 됐습니다. 그래서 담배를 사실은 흡연을 하셨었는데 흡연을 끊으셨댔어요. 그러다가 이제 또 뭐 시간이 지나고 또 치아도 이제 많이 좋아져서 식사도 좀 할 수 있고 뭐 하여튼 그러면서 이제 또 그 흡연을 하셨는데, 또는 그 앞에 친구들이 있는 곳에 담배의 그 공기 중에 있는 독을 어, 흡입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직접 흡연 또는 간접 흡연, 그리고 자신의 파켓에 있는 담배독 등 해서 이분이 담배독에 의해서 사실은 모세혈관이 괴사되면서 이제 치아가 발치가 됐습니다. 그래서 담배독이 흡연을 할 때 들어가는 smoking 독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ashtray 재떨이에서 올라오는 연기를 맡았을 때 몸에 들어가는 독이 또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기 중에 퍼져 있는 smoke를 호흡해서 들어가는 독이 또 있습니다. 그 다음에 cigar, cigar를 필 때는 또 다른 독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파이프에 들어있는 그 담배, 파이프 담배를 필 때는 그게 또 다른 독으로 몸에 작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tobacco, 담배 itself. 그러니까 태우지는 않아도 담배가 생담배를 거기에서도 독이 흘러나옵니다. 그래서 그거를 오래 손에 쥐고 있던지 이에 물고 있던지 하면 담배 독이 그 바로 밑에 있는 모세 혈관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tobacco in the pocket, 내 몸에 주머니에 있는 tobacco라 할지라도 그것이 오랫동안 주머니에 있을 때는 담배 진이 몸에 배어 나오면서 피부 밑에 있는 그 모공으로 들어가고 그 모공 밑에 있는 모세혈관으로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담배 독이 간단하게 말하는 그러한 독이 아니라 이렇게 담배 독은 그러한 종류별로 몸에 다 다른 작용을 하기 때문에 담배 독은 굉장히 사실은 음, 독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리고 담배에는 오천 가지 이상의 poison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독소가 오천 가지 이상의 독소가 들어있고, 그리고 쥐약의 주 원료가 담배입니다. 쥐약을 만드는 것은 담배에 있는 독을 추출해서 쥐약을 만들고, 또한 바퀴약이나 이러한 것에 그 담배 성분을 추출해서 만들기 때문에 담배가 몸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가 하면, 담배는 첫째, 폐를 망치는 건 다 알고 계십니다. 둘째, 폐보다 더 먼저 치아 밑에 있는 모세혈관을 통해서 담배독이 들어가서 제일 먼저 심장으로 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심장마비, Heart Attack에 돌아가시는 분은 거의가 다 흡연가들입니다. 왜냐하면 폐가 망가지기 전에 제일 먼저 심장을 망가뜨리고 핏줄을 괴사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것을 실험해 보시기 위해서는 바퀴가, 커다란 바퀴가 있을 때 바퀴약을 스프레이 했을 때 바퀴가 죽는 패턴을 보시면 그 독이 몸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가를 아실 수가 있습니다. 바퀴가 사이즈가 예를 들어서 이 센티미터인 커다란 바퀴에 또는 그 바퀴가 살아서 막 움직일 때 바퀴약을 발포를 하면 바퀴가 버둥버둥 하다가 몸을 확 뒤집습니다. 그리고 죽을 때 바퀴가 죽고 나서는 온 다리나 몸을 오그려뜨려서 죽고 나면 사이즈가 반으로 주는 것을 여러분 많이 보셨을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 독이 몸에 들어가서 혈관계나 모든 그, 그 조직을 오그라뜨리고 괴사시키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담배를 피면 가장 위험한 것이 혈관 질환입니다. 예를 들어서 혈관의 직경이 이 정도라면 담배를 피면 이게 영구 손상을 입어서 이게 오그라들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담배에 의해서 손상을 입은 혈관은 절대로 재생이 되지 않습니다. 영구 데미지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또다시 담배가 얼마나 혈관을 오그라뜨리는 일을 하는가를 보시기 위해서는 칼이나 또는 넘어져서 피가 철철 흐르는 곳에 지혈하기 가장 빠르게 지혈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만약에 저희 일전에 옛날에 저희가 그 아는 패밀리와 공원에 놀러 갔을 때 그 저기 국민학생 그 남자 학, 어린 아이가 공원에서 뛰어놀다가 돌짝밭에 쭉 미끄러지면서 이 무릎하게 한 십 센티미터 정도가 찢어졌습니다. 그게 찢어졌는데 피가 너무 많이 흘러나오는데 그 피가 어떻게 멎을 수가 없어요. 찢어진 상처도 많았고 피가 너무 많이 올 때 지혈하는 방법, 담배를 자르세요. 통담배를. 그래서 담배를 벌려서 피나는 곳에다가 대면 오 분 내로 피가 멎습니다. 그러니까 지혈하는 최고의 방법이 담배예요. 듣고 계시죠? 자, 그거는 왜 지혈이 되는 것입니까? 다시 말해서 담배 독이 혈관에 들어가서 혈관을 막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어혈이 지면서 피가 응고가 되면서 지혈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의사가 되기 전에 어렸을 때 저는 그 광경을 봤습니다. 그래서 그냥 어떠한 원리인지는 모르지만 제 뇌리에 피가 날 때 지혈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담배를 반을 짜게서 그 니코틴 자체를 그 하얀 종이가 위로 가게 하고 딱 붙이는 거예요. 그 이유를 제가 의사가 되고 공부를 하고 알고 보니까 그만큼 담배독은 강력하게 피를 멎게 하고 혈관을 괴사시키는, 그냥 혈관을 막아버립니다. 그러한 작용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환자분 뭐 이미 치아를 소실을 하셨는데 이분이 틀니를 하시기 위해서는 이 턱뼈가 보존이 되셔야 합니다. 그런데 이 담배는 이미 지금 그래서 이분이 치아가 소실된 후에 제가 이분의 담배독 오늘 테스트를 했더니 몸에서 담배독을 해독하는 게 가장 이 환자의 몸에 급한 위급 상황이라고 나와서 담배독을 해독하는 도중에 담배독에 의해서 손상을 입은 곳에 제가 이렇게 점을 붙여놨습니다. 그래서 우리 카메라 찍으신 분은 가까이 살살 오셔서, 자, 이제부터 제가 이분 담배독에 막힌 곳을 에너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아무 이상이 없는 곳이에요. 예, 그래서 환자분 보셔도 돼요. 자, 이상이 없는 곳은, 자, 이거는 무엇이냐면 에너지, 기의 순환이 막히지 않고 이렇게 잘, 저거 좀 갖고 나가세요. 이렇게 잘 원활하게 돈다는 뜻입니다. 아니, 끄세요.
저거 다 가져나가세요.
예. 예, 우리 환자분 그 폰에서 그 재미난 그 목소리가 흘러나오는데, 자, 이것은 막히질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잘 에너지가 돌고, 또한 혈액순환이 이렇게 되면 혈액순환이 막히질 않습니다. 그러면 나뭇잎에 수분이 충분히 공급될 때는 나무가 파랗고 싱싱하게 나무에 붙어 있듯이 뭐 치아가 뚝 떨어질 일이 없고 통증도 없습니다. 자, 그러나 여기 이 점은 예, 바로 담배독이 들어가 있는 장소입니다. 자, 그 옆. 예, 여기는 괜찮다고 나와요. 제가 점을 붙이지 않은 데는 담배독이 없습니다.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없죠? 담배독이 없는 곳은 에너지가 잘 돌고 혈액순환도 잘 되게 돼 있습니다. 그럴 때는 나무가 그냥 저절로 뚝 안 떨어집니다. 나무에 잘 붙어있지. 자, 요것은 담배독이 있는 곳이에요. 제가 이 사람의 뇌의 데이터베이스를 read한 다음에 찾아낸 점입니다. 안 돕니다. 환자분 안 보셔도 되겠어요?
네.
안 돌죠? 잘 찍고 계시죠? 예. 자, 지금 오렌지색, 그 다음에 빨간색, 초록색 뭐 이렇게 제가 다트를 붙여놨는데, 자, 이것은 담배독이 그 있는 곳이고, 혹시나 한 이쪽 좀 볼까요? 담배독이. 예, 담배독 없습니다. 그곳은 볼까요? 자, 여러분이 그 차이를 보고 계십니다. 독이 없어서 기의 순환이 막히지 않으면 기가 잘 돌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이 이제 지금 담배독을 치료를 해야 되는데, 자, 여기에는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러한 그 모든 종류의 담배독이 들어 있습니다. Smoke from the ashtray, smoke in the air, tobacco, tobacco in the pocket, smoking, 그 다음에 cigar smoking, pipe smoking, 그리고 간접흡연까지 있으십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가슴에 갖다 대면 여기에는 각각 고유의 주파수가 들어있고 환자의 뇌에서 본인의 주파수를 잡아서 막힌 길을 뚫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열쇠를 우리가 문이 잠겼을 때 각각의 문에 각각 맞는 열쇠를 꽂아, 꼽아, 꼽으면 문이 열리듯이 이렇게 각각 다른 주파수가 들은 고유의 문제를 일으켰던 담배독의 주파수를 갖다 대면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뇌가 이 주파수를 잡아냅니다. 그러면서 내 몸을 막은 주파수라면 정확하게 그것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죠? 환자분 보고 계세요? 아까는 막혔었는데 잘 돌지요? 자, 그 다음에 이곳 예, 잘 돌죠? 그 다음에 이곳. 예. 그 다음에 그 옆에. 예. 그 다음에 그 옆에. 그 다음에 그 옆에. 그 다음에 그 옆에. 예, 지금 빨간 점 있는 곳은 통증이 가장 지금 요즘 다시 통증이 시작된 곳인데 아무튼 담배독이 심하게 들어가 있고, 자, 이것은 바로 코 밑에 그 인중 바로 옆 부분입니다. 예, 거기에도 이 초록색으로 붙여놨는데 담배독으로 막혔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분이 제가 치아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치아만 테스트를 했지만 입안의 혈관 역시도 다 이렇게 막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혈관이 막혀 있으면 나중에 물론 Heart Attack에 걸릴 수 있는 확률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담배를 흡연하면 가장 대장암에 걸리기가 쉽습니다. 폐암은 말할 것도 없지만 대장에 예를 들어서 암에 걸릴 수 인자를 타고나신 분들은 담배가 마치 수류탄에 불을 붙이는 도화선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대장에 걸릴 확률, 대장암에 걸릴 확률도 많은 것입니다. 그래서 담배를 사실은 끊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왜냐하면 중독성이 있는 중독증이기 때문에. 그러나 인체 컴퓨터 진료법을 사용해서 각 환자가 담배를 끊지 못하는 이유를 전부 찾아서 자신의 brain에서 delete, 삭제를 해주면 담배를 찾는 중독성이 없어지게 됩니다. 이거는 일반 의학에서는 그게 말이 안 되는 얘기지만 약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두뇌가 잘못 프로그램이 되어 있으면서 오작동을 일으켜서 끊임없이 담배를 요구하는 그러한 메모리를 brain의 데이터베이스에서 delete를 해주면 어린아이처럼 그것이 깨끗하게 되고 금단 현상도 거의 느끼지 못하면서 담배를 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환자한테는 일단 담배 독을 delete하고 독을 해독시키는 치료를 할 것이고, 그 다음에 이분이 틀니를 하시기 전에 담배를 이제 끊으실 수 있도록 제가 그 brain을 set up을 해서 brain에서 담배를 찾는 중독성을 없애드릴 것입니다. 그래서 비디오를 끄고 담배 해독 치료.